사람마다 각기 다른 모발을 갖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예쁜 머리를 가지고 가서 이런 머리 해주세요 하는 분들 많죠. 하지만 내가 하면 왜 예쁘지 않지? 마음에 들지 않는 분들 많을 거예요. 내 모발 상태에 맞게 펌을 해야 하는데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꿀팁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봐주세요. 머리숱 없는 분들이 볼륨감이나 탄력 있는 C컬, S컬 펌을 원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머리숱 없는 분들 특징을 보면 모발이 얇거나 솜털머리, 잔머리가 많은 분들이 있어요. 이런 모발 상태라면 사실 남들 원하는 예쁜 머리가 힘들어요. 예를 들어 남들 예쁘다는 S컬을 하고 싶다면 정말 히피펌 해야 그 정도 탄력이 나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히피펌처럼 하게 되면 모발이 얇고 힘이 없는 모발들은 머리가 많이 상합니다. 그리고 모발이 얇고 솜털머리, 잔머리가 많은 분들은 머리를 길러도 머리가 중간에서 끊겨서 끝머리가 얇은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런 분들은 사실 펌을 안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가 모발이 얇고 힘이 없다는 이유로 펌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런 분들은 펌을 하게 되면 머리만 상하고 내가 원하는 헤어스타일은 전혀 나오지 않을 거예요. 펌을 해도 마음에 들지 않을 때가 너무 많을 겁니다. 오히려 자주 머리를 잘라서 볼륨감이 처지지 않게 해주는 게 펌을 하는 것보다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쩔 수 없지만 남들 하는 예쁜 펌을 포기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목적을 바꿔서 펌을 하면 좋은데요. 예를 들어 풍성함, 볼륨감을 위해서 나는 펌을 한다. 묶었을 때 예뻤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바꾸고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모발이 얇고 힘이 없는 분들은 사실 드라이를 하면 잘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펌을 하는 것보다 에어랩, 봉고데기, 나에게 맞는 스타일링 기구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숱 많은 분들은 머리가 곱슬머리가 심하거나 모발이 두껍고 숱이 많은 분들이 많아요. 일단 숱이 많다 보니 풍성함이나 볼륨감이 많은 S컬을 하게 되면 너무 과해서 손질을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웨이브 펌이 아니라면 뿌리에서부터 나오는 S컬은 피하는 게 좋아요. 안 그럼 삼각김밥처럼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숱 많은 분들은 될 수 있으면 턱선 아래부터 웨이브를 하는 게 좋고 얼굴 근처에는 부시시한 것보다 매끈하고 부드럽게 해줘야 얼굴도 예뻐 보입니다. 그리고 굵은 C컬, S컬 할 때는 턱선 밑에서 웨이브가 있게 해줘야 얼굴이 커 보이지 않고 예쁜 머리를 할 수 있어요. 반대로 단발머리, 중단발, 머리 기장에서 볼륨감을 살리는 게 좋다고 뿌리에서부터 웨이브를 하게 되면 거의 백 퍼센트 삼각김밥이 될 수 있으니 이 점 꼭 참고해 주세요. 물론 사람마다 각각 다른 모발을 갖고 있어서 다른 부분도 있지만 내 모발 상황이 비슷한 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하신다면 펌을 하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